한의학적으로 이 기미가 없어지는 방법도 있을까요? 정말 간절하거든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아, 간절한 마음을 제가 담아서 기미야 가라 꾹꾹이 지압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와, 꾹꾹이 지압법 뭘까요?
예. 네, 손바닥을 공략하라입니다.
오, 손바닥을요?
손바닥을 공략하라. 예.
이 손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떻게 공략하면 됩니까?
예. 자, 보시면 맨 윗줄에 요 손금 있잖아요, 손금. 손금과 여기 손목 주름 요 사이, 요 부분. 요 부분이 간과 대장에 해당되는 부위자 자율신경의 영역이라고 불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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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셔도 되고, 어, 너무 아파 그러면 살짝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눌러주셔도 되고요.
몇 번 정도 누르면 될까요?
수시로 습관적으로 눌러가지고요, 안 아플 때까지 한번 눌러봐 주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예.
네, 꾹꾹이 지압법, 기미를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틈나는 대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많은 분들이 또 그리워하는 맑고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특급 솔루션을 또 준비하셨다고요?
네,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위한 저의 특급 솔루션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트라넥삼산입니다.
예?
어?
산삼이요? 아니, 그 비싼 걸 지금 먹기도 바쁜데 피부에 바른다고요?
트라넥산삼이 아니고 트라넥삼산입니다. 처음 듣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피부과에서는 오래전부터 기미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던 의약 성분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게 기미 치료제로 시작이 되었던 것은 아니고 원래는 응급실에서 많이 쓰였다고 해요.
아니, 잠깐만요. 기미 치료제가 어떻게 응급실에 쓰일 수 있습니까?
트라넥삼산이 응급실에서 많이 사용된 이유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지혈제이면서 동시에 항염증제이기 때문인데요. 네, 출혈 환자가 많이 방문하는 응급실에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의약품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출혈을 막는 지혈제가 어떻게 기미 치료제가 된 거예요?
트라넥삼산은 아미노산인 리신과 유사하게 합성된 물질입니다. 혈액 내 플라스미노젠이라는 단백질이 분해돼 플라스민으로 전환되는 것을 억제하면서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을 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 작용이 멜라닌 색소를 감소시켜 색소 침착을 줄여주게 된 것입니다.
원래는 지혈제인데 멜라닌 색소를 감소시키는 거를 우연히 알게 된 거네요.
아, 예, 맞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일본의 한 의사가요, 만성 두드러기 환자를 치료하면서 이 트라넥삼산을 사용을 했는데 우연히 환자의 기미가 예, 좋아지는 그런 현상을 발견하게 된
네. 오.
어.
거죠.
<laughs>
이에 따라서 트라넥삼산이 정말 기미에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실험이 진행된 게 있습니다. 기미가 생긴 지 삼 년 이상 된 여성분들에게 사 주 동안 아침 저녁으로 트라넥삼산을 사용한 결과 눈가, 코, 볼에 있는 기미의 면적 완화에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아까 피부 속 깊이 뿌리 내린 그 보이지 않는 속기미가 관리하기 진짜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이 트라넥삼산이 속기미에도 도움이 됩니까?
이 트라넥삼산이 속기미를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사 주 동안 트라넥삼산을 사용하고 피부 속 멜라닌 색소를 확인한 결과 피부 겉뿐만 아니라 속까지 멜라닌 색소가 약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기미와 같은 색소 침착뿐만 아니라요, 보습에도 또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연구한 결과 이 트라넥삼산을 사용을 했을 때 각질층 십오 층 깊이까지 보습이 개선되고 그게 백이십 시간 지속됐다라고 합니다.
와.
와, 정말 대단한 게 지혈에도 좋아, 피부도 깨끗하게 해줘. 아, 트라넥삼산 하는 일이 너무 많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기미 잡티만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아까 봤죠. 그 노화의 징후, 주름.
주름.
아, 그러니까요.
네, 사실 저도 사십 대 이제 중반을 넘어가면서 눈가 요 옆에 잔주름인 줄 알았더니 이제 깊숙하게 파이니까 너무너무 걱정이 좀 많이 되거든요.
사실 피부과 오는 분들이 주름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이 트라넥산삼이 주름 그리고 피부 탄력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탄력까지도요?
네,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이 주 동안 트라넥삼산 크림을 사용한 이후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오.
기미 부위의 탄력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와, 금강산도 식후경처럼 이제는 듣고만 있을 수 없어. <laughs> 바로 체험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생크림 같은 제형이에요.
자, 피부에 어, 제가 체험해보고 있는데 이 끈적임도 없고 촉촉한 느낌이 듭니다.
네, 이렇게 부드럽게 잘 발리네요.
네.
사실 저희 엄마가 기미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셔서 뭐 화장품 시술, 뭐 민간요법 안 해보신 게 없으시거든요.
많이 하시죠, 우리 어머님들.
근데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
트라넥삼산 기억하겠습니다.
네.
음.
해볼게요, 이렇게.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발랐는데 괜찮나 모르겠네요, 이게.
근데 동엽 씨, 그거 아세요? 과유불급이다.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좋지 않습니다. 주의사항도 꼭 챙기셔야 하는데요. 트라넥삼산을 사용한 부위에 가려움증이나 부오름, 붉은 반점 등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반드시 사용을 멈추고 전문의와 상담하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선생님 덕분에 정말 많은 정보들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굿모닝 건강 브런치에서 얻은 든든한 정보로 건강한 하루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